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로 십이 절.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어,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네. 자, 이 본문이 어, 기록된 시점은 에이디 오십구 년경입니다. 로마 제국의 유대 속주, 어, 이제 이 어, 유대 신규 총독인 예, 이제 예, 베스도가 부임한 직후죠. 베스도는 당시 유대 지역의 로마 총독으로 법정과 정치적 부담이 아주 상당했고, 어, 그 이전 총독 벨릭스와 유대인의 마찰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어, 이제 유대 속주의 이 중심지인, 어, 이제 가이사의, 가이사 앞으로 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죠. 어, 바울이 유대 지도자들의 요청으로 예루살렘으로 옮겨져 재판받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가이사 앞으로, 어, 유대인들은 가기 싫은 거예요. 자기들에게 손해인 거죠. 왜냐하면 바울은 지은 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어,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든 바울을 무너뜨리려고 했으나, 어, 바울은 가이사 앞에서, 어, 이제 로마 시민권자로, 음, 이제 가이사 앞으로 가기를 원했던 거죠. 바울이 유대인의 율법에도 성전에도 가이사에게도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그 유대 지도자들과 로마 정부 모두 앞에 복음의 증인으로 서 있음을 보는 장면입니다.
이제 베스도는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치적 계산은 유대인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 거예요. 어떤 정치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을 이제 유대인들의 먹잇감으로 주고 싶은 거예요. 어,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보내 재판할 것을 제안하는 장면은 당시 유대 지도자들과 로마 행정 간의 아주 미묘한 정치적 계산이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결국 바울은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앞에 항소함으로 자신의 복음 사명을 더 큰 무대로 승격시키는 선택을 합니다. 에, 이처럼 본문은 제국의 법정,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 복음을 향한 글로벌한 어떤 전진이라고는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어, 오늘 팔 절에 바울이 변명하여 말합니다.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유대인에게도 율법에도 성전에도 가이사에게도 내가 아무 죄를 진 것이 없다라는 것은 자기 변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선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 없음을 주장한다는 것은 율법 안에 있는 자로서가 아니라 은혜 안에 의인으로 세워지는 그 담대함을 의미합니다. 즉 저들이 이야기하는 범법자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인이 얘기하는 범법자도 아닐 뿐더러 유대인이 얘기하는 종교적으로도 죄인이 아니라는 거죠. 바울은 억울한 재판과 정치적 음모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행사합니다. 정의를 향한 담대한 책임이죠. 동시에 지혜롭게 향로를, 항로를 정하는 신앙인의 자세죠. 신학적으로 보면 그리스도는 단순히 수동적 권한자가 아니라 적절한 법과 권리를 활용하면서 복음의 향방을 지켜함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선교의 장이 확대되는 장면입니다. 지역을 넘어 제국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 가이사 앞에 서기를 바란다는 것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전략이 아니라 복음은 더 넓은 무대로 가져가려는 선교적 결단입니다. 이는 지역 공, 지역의 유대 공동체에 머물지 않고 제국과 정치권, 세계 무대로 복음이 나아간다는 사도행전 전체의 흐름과도 일치합니다. 즉, 선교는 좁은 테두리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넓은 영역으로 나아가는 사명입니다.
바울의 태도는 위기와 불확실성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신뢰의 모습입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의 압박, 로마 총독의 미묘한 제안, 재판 앞에서의 불안, 모든 것을 관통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복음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신뢰입니다. 이 신뢰가 선교 현장과 교회 삶의 큰 본이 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 무혐의 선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함을 받은 자로의 담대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불의와 마주할 때 지혜롭게 대응하면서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는 끝나지 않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복음이 확장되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믿고 준비해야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디서든 담대하라. 그리고 지혜롭게 하나님을 향한 선택을 하라는 거죠. 어, 우리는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재판 또는 판단, 유혹, 권력과 세상, 압박, 불의와 고난 앞에서 바울과 같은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흔들지 않고 고백하면서도 복음을 향한 향로를 주저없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머물러야 하나, 어, 옮겨야 하나, 어, 그런 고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죄 없는 삶이라는 겉모습에 머물러 계시, 있는 건가? 그리스도 안에 의롭다 함이란 실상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불의한 세력이나 제도 앞에 움츠러들지, 들고 들지 않고 어, 바울의 고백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의로운 자로 칭함을 받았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내가 죄가 없습니다, 이런 교만이 아니라 어, 무죄한 자로서의 정당한 어, 변호, 그리고 어, 담대한 음, 지혜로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초대해야 합니다. 에, 교회가 어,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겨움이 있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지 않거나 자랑하지 않으면 우리 또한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라고 칭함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 재판받는 사람입니다. 에, 바울이 가이사에게 재판받으러 가는 게 내가 무죄하다, 나는 죄가 없다를 증명하러 가는 게 아닙니다. 가이사 앞에서도 증인으로 선포하려고 하고 이제 복음을 제국의 중심부인 황제 앞에서 전하려고 하는 바울의 지혜입니다.
어, 자기의 어떤 그, 어, 이제 죄가 있고 없고는 이미 하나님이 판단하셨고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잘 압니다. 저들이 유대인들이 자신을 왜 죽이려고 하는가, 왜 무너뜨리려고 하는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그, 그 올무에서 내가 빠져나가야지, 내가 살아야지, 이게 아닙니다. 어, 진짜 죽는 건데, 진짜 죽음은 뭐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선교를 위하여 그의 여정과 그의 발걸음을 옮겨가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의 <clears throat> 무죄와 의로움이 증명되는 겁니다. 우리 또한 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어, 계속 얘기하지만 시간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메커니즘은 우리를 결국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앞으로 갈 우리 인생이기에 그래서 하나님과 코드가 맞춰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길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 나가는 거죠. 그게 어디서든 가이사에게든 또는 유대인에게든 또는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든 하나님의 복음이 그렇게 증언되고 증명되는 자리로 우리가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삶의 여정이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여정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열방을 위한 기도 제목 중에 이제 미국을 위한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이 영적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새 물결이 경험되게 하시고 미국 내 다양한 민족과 인종이 복음 앞에서 안에서 하나 되고 화해와 연합의 증인이 되게 해주시고 미국이 글로벌한 선교에 앞장서 책임의식과 자원을 갖추어 열방을 향한 섬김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미국이라는 땅을 놓고 기도해 주면 좋겠고, 오늘은 나라 민족을 기도할 때 정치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들이 정직과 청렴으로 나라를 섬기게 하시고 지도자들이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들을 돌아보는 마음을 갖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게 하시고 우리가 세계 무대에 이 나라가 복음적 가치로 평화와 협력을 이루는 민족이 되게 해 주시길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단석교회와 양동 지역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단석교회와 양동 지역 교회들이 복음의 등불이 되어 지역사회의 기쁨과 소망을 전하게 하시고 이 교회들이 연령, 세대 배경이 다른 이들을 포용하며 사랑과 섬김으로 지역을 품은 신앙 공동체로 성장하게 하고 이 지역의 가정과 청년, 어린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공동체와 영적 뿌리를 갖게 해주시기를 놓고 우리 한 오 분간 함께 나라와 민족, 열방과 또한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주 앞에 저희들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져 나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이 영적으로 회복되기 원합니다. 복음의 새 물결을 경험하게 하시고 미국 내 다양한 민족과 인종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며 화해와 연합의 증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미국의 글로벌한 선교 현장 앞에서 책임의식과 자원을 갖추어 열방을 향한 섬김과 섬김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미국 땅에 하나님의 손을 맡겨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깊어지고 복음이 개인을 넘어 가정, 도시, 주 전체를 퍼지게 해주시고 물질적 풍요 속에 잠들어 있는 영혼들이 깨어나 참된 소망을 붙이고 삶의 목적을 주님 안에 새롭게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종과 문화가 다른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어 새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와 화해가 이 땅 가운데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의 상처와 갈등이 치유되며 교회가 그 중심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또한 미국이 이 세계를 향한 선교 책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자원과 지혜를 열방을 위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미전도 종족과 열방 구석구석까지 나아가는데 아버지 그 땅의 교회가 협력하여 동역으로 헌신하게 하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 지도자들의 정직과 청렴으로 나라를 섬기게 하시고 지도자들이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들을 돌아보는 마음을 갖게 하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세계 무대에서 이 나라가 우리나라가 복음적 가치로 협력과 평, 어, 평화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 존경과 책임의 자리에 있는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도자들이 권력의 명예가 아니라 섬김과 책임으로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정직이 표준이 되며 청렴의 일상의 문화로 자리 잡게 하시고 그로 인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이 국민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고 특히 고통받고 소외된 이들의 울림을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책과 제도가 단지 수치와 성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생명과 존엄을 위한 것이 되게 하시고 이로 인해 우리 민족이 하나님의 사랑을 사회 속에서 재현하는 공동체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서 복음을 담을 민족으로 평화의 협력과 협력의 가교 역할을 하게 하옵소서.
무력이나 갈등이 아니라 대화와 신뢰로 민족과 민족 사이의 상처를 치유하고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이 이 땅에서 자유와 풍요로 열매 맺게 하시고 어, 이 나라의 후손들이 주님 이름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석교회와 아버지 지역교회 위에 하나님의 아버지 복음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지역사회의 기쁨과 소망을 전하게 하옵소서. 교회들이 연령과 세대 배경에 다른 이들을 포용하여 사랑으로 섬기는 아버지 지역을 품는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역의 아버지 가정과 청년 어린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공동체와 영적 뿌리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석교회와 양동지역 교회들이 주님의 품을 올려드립니다. 이 공동체들이 단순히 모여 예배드리는 자들이 아니라 지역을 품고 삶을 나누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건의 가정이 회복되고 청년들이 소명을 찾고 어린이들이 주님 안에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세대와 배경에 다른 이들이 교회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섬기고 존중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의 삶으로 증거하게 하옵소서. 권위나 분열이 아니라 섬김과 협력으로 하나 되어 지역사회 필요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복음적 실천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곳에 변화와 희망이 일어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예배당 문을 나가는 지역, 카페, 학교, 직장, 마을 어르신 자리에 복음에 퍼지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 밖에서 증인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으로 넘치고 성령의 은혜의 풍성한 역사하게 하시어 이 지역의 복음이 새롭게 변화되고 복된 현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주의 놀라운 뜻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안강호 장로님, 이남희 권사님 이 가정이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저들의 삶이 여정 위에 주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영락 권사님과 그의 아버지 자녀들 위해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넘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강건하게 주여 딸을 아버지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곽윤혜 권사님 아버지 외롭지 않게 하시고 아프지 않게 하시고 상하지 않게 해서 항상 동행해 주시고 윤홍자 권사님 아버지 천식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관련 권세 은혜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옥자 권사님 또한 아버지 심정래 집사님 이 가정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그들의 자녀 손 위에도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효진 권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아버지 요양원에서 외롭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명혁 권사님 건강 주신 걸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 앞에 나가는 귀한 딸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박순덕 집사님 아버지 주님의 이 가정 위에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최민희 권사님 또 사랑하는 아들 이홍규 임경은 부부, 둘째 아들 부부 미국에 있습니다. 이용규 박지희의 손자 이지호, 아버지 이 가정을 아버지 하나님 항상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김청자 권사님 아버지 귀한 딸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주권 가운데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고 주일 성수하는 믿음, 아버지 십일조하는 믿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께 내어줄 줄 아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경의 집사님 기억해 주시고 사랑하는 딸을 아버지 연약한 몸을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믿음의 믿음을 더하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박상현 성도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주의 주권 가운데 항상 동행해 주시고 우리 최주원 청년 박지 성도 또 아버지 하나님 홍채와 홍수와 귀한 아버지 가정 위에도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홍준범 사랑하는 아들 위에도 주의 축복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아버지 지혜롭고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김진서, 김은서, 유지효, 또 김윤서, 윤가빈, 김연우, 김혜민, 박민정, 김희서, 오현미, 장지연, 안채연, 박주성 또 이 청년들 위해 하나님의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이들이 가진 하나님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주권과 주님께 의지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종순 성도 아버지 주님께 아버지 나오는 귀한 아들 딸 되게 해주시고 허남천 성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허진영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아버지 더 큰 믿음 주시고 봉사하는 귀한 아들 가운데 아버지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앞으로 교회의 아버지 안수 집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되어야 될 텐데 아버지 더욱 큰 믿음 주시고 십일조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정숙 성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어, 자녀들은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딸 주님 앞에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남서 성도 믿음을 허락하시고 임명집사 지혜와 총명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현철 성도 귀한 가정 허락하시고 아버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정석원, 이정은, 정지원, 정지훈 이 가정 아버지 멀리 있지만 항상 믿음의 자녀, 축복의 자녀, 은혜의 자녀 되게 하시고 특히 정지원 이제 아버지 입시를 어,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딸 아버지 좋은 결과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진수 성도, 정인순 자매, 신수빈, 신수연, 신동일 성도 그의 가족들 이효순 자매, 신현호, 신승호 아버지 최동일 집사, 신영숙 집사님, 아버지 최은우, 최연우 이 가정의 아버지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뜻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범식 장로님, 민숙 권사님, 한승만 성도, 유지 성도 이 가정들 아버지 자녀손들 위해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쳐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복 내려주시고 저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모든 제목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박영재 집사 장기 결석하고 있는데 믿음을 주셔서 주님께 나오게 하시고, 임장규 집사도 믿음 허락하시고, 박미애 집사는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임윤진 청년, 임상현 청년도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장병현 집사님 아버지 박재덕 아버지 성도 이 가정 축복해 주시고, 특히 박세희 아버지 박세민 박세희 이 가정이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성준 성도, 원금선 성도 믿음 더하시고, 아버지 사단의 세력이 이들을 아버지 하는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재진 성도, 김주희 성도 아버지 멀리 있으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 주님 아버지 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현수 집사님과 사랑하는 아버지 아들들 기억해 주시옵소서. 김정호, 이성희, 김사랑, 김리안 이 가정 위에 아버지 새벽 제단마다 쌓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들의 기도 제목이 하늘에 상달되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석연 청년, 임은경, 정은경 청년, 이태규 청년, 허이원 아기, 김상균 집사, 김은정 어, 자매, 권용주 형제, 배은정 자매, 박이현 아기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 이태규 청년 이제 군대에서 아버지 훈련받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아버지 이제 에, 어, 임관하여 어, 군문에 아버지 감당할 텐데 하나님 믿음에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준이, 보석이, 주성이, 이현이, 채아, 수아, 하린이, 수민이 아버지 또한 어, 어, 박상우 어, 아버지 귀한 아들 기억해 주시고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허가영, 허다영 아버지 이영철 모든 형제 자매 위에 하늘의 복으로 넘치게 하시고, 강혜정 자매 주님의 은혜가 내게 하시고, 강미애 자매 아버지 하느님 저 그 가정과 김은정 자매 가정 위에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아버지 공부방 아이들 사십여 명이나 되는 이 아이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항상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모든 복으로 더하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시고 아버지 뜻 가운데 온전함으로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주님께 아뢰는 모든 기도가 상달되고 응답되게 하시고, 아버지 아뢰지 못한 모든 기도 위에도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복음 앞에서 담대한 인생 되게 하시고, 불의와 억울함 속에서도 지혜롭게 하시고, 머물러 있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나아갈 때 분별하는 저희들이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또 하나님의 선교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 아프고 상한 자리마다 고통받고 어려운 자리, 또 물질적으로 고난받는 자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아버지 피폐한 자리, 주님 개입하셔서 저들이 아버지 영적으로도 회복되며 말씀으로 회복되며 기도로 회복되며 또한 아버지 저들이 물질로도 아버지 풍성함을 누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건강하여 주님을 섬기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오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